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옷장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 그때에 비해서 막 흐트러지거나 그런 게 없죠?
오, 매우 훌륭합니다.
매우 훌륭하죠?
음.
근데 이제 문제는 너무 빡빡해졌다는 거예요. 사질 않는데 왜 이렇게 늘어나죠, 옷이?
그러니까요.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응.
그러니까 옷을 안 입는 것들을 정리를 해야 돼요.
네, 그게 안 돼요.
어, 그게 안 되죠. 언젠가 입을 것 같죠?
오.
나도 그래요.
<laughs>
삼 년 안 입었으면 그건 정리하세요 이러잖아요.
네.
정리의 신들이. 정리했더니 너무 생각이 나서 잠이 안 와요.
그리고 딱 사 년째 필요하지 않아요?
맞아요.
어.
사 년째 딱 입고 싶더라고.
<laughs>
삼 년 안 입으면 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
어.
사 년에 너무 생각난다. 오늘은 그 여름 티셔츠 편이에요.
음.
아, 전 항상 예쁜 티셔츠에 목이 마르거든요.
음, 음.
그리고 저희 집에 예쁜 티셔츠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람들이 제가 티셔츠를 입었을 때 엄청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A to Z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어디부터 시작을 할까요? 이거부터 알려드려요. 이거는 제가 그 제주도 이번에 갈 때 공항에서 입었던 공패예요. 원래는 공패를 미리 정하고 잠에 들거든요. 근데 그날은 뭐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침에 그냥 막 꺼내 입은 거예요. 근데 그걸 사람들이 엄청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페얼스에서 산 거예요. 근데 저는 이런 빈티지 티셔츠 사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기성품 중에서는 또 이 맛이 안 나죠. 빈티지가 가지고 있는 맛이 있어요. 이건 아이스크림 그림 이렇게 그려져 있어가지고 여름에 입으면 되게 예뻐. 그리고 이 컬러 같은 거가 저랑 좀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저 이런 감이 너무 좋아요. 그 왜 새 티셔츠는 빳빳하잖아요.
네.
근데 이 빈티지 티셔츠는 흐늘흐늘하거든요. 기운 없는 거가 너무 좋아요.
음.
내 몸에 이렇게 탁 달라붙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길어요, 이렇게.
음.
되게 길죠? 되게 길죠?
되게 기운이 없어.
기운이 없어 보여요? 그죠? 이렇게 해서 꼭 넣어서 입어야 돼. 이 티셔츠는 진짜 휘뚜루마뚜루 다 입을 수 있는, 잘 산 것 같아, 정말.
음.
그리고 아, 이 티셔츠 이게 지금 마크 제이콥스가 예전에 캠페인을 한 거예요.
음.
그래서 당대 최고의 스타들, 그 모델들이 옷을 다 벗고 이런 프린트된 티셔츠 이게 있었어. 이게 전설의 티셔츠예요.
음.
그래서 저는 이거 화이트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진짜 너무 잘 입었었어요. 티셔츠를 오랫동안 많이 입으면 냄새 나는 거 알죠?
음.
아무리 빨아도.
네.
하얀색인데 약간 회색이 된 거 정리했어요.
음.
어느 날 제가 피드를 보는데 누가 이 티셔츠를 입었더라고요.
음.
너무 예쁘다. 나 그 티셔츠 왜 버렸지? 또 갖고 싶다.
음.
그런데 가질 수 있는 방법 없잖아. 이거 벌써 이십 년 전인가?
음.
초등학교 때 당근마켓에서 제가 마크 제이콥스 티셔츠를 쳤어요. 근데 이거 하나가 딱 뜨는 거예요. 제가 바로 산다고. 그래서 구한 거예요.
와, 대박.
대박이죠?
진짜 발로 뛰셨네요, 언니.
어, 발로 뛰었죠. 근데 이거 사람들이 엄청 많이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음.
이 뒤에 이렇게 다 있어.
음.
참여한 셀럽들의 이름이네요. 그 감이 너무 좋아.
음? <gasps> 네.
뭔지 알겠죠?
네.
후들후들한 거. 아, 그리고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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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르지엘라 티셔츠예요. 근데 마르지엘라에 이걸 팩으로 파는 게 있어요. 이 뒤에 마르지엘라 이거 있죠? 근데 이거 진짜 잘 입어. 잠옷으로도 입고 그냥 막 입는 거예요.
음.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까지 후들후들하진 않았었거든요. 좀 빳빳한 느낌이었었는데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후들후들해져가지고 그게 저한테 딱 맞는 거예요.
음.
신우가 그런 말을 저한테 하더라고요. 엄마는 왜 옷을 안 갈아입어? 그런 말을 해서 제가 되게 충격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나 진짜 저 진짜 옷 갈아입는 걸로 거의 탑 아니에요?
거의 뭐 기네스 기록 보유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기네스 기록 아니에요?
<laughs>
그쵸? 근데 엄마는 왜 이렇게 옷을 안 갈아입어? 그러더라고요. 제가 이제 잘 때도 이 옷을 입고 나갈 때도 이 옷을 입고 막 이러니까 이 너무 신기했나 봐요. 그래서 저는 잠옷과 외출복의 구분을 잘 짓지 않는 편이에요.
음.
제 지인들은 경악을 금치 못하죠. <laughs>
저 파랑 색깔 티셔츠도 많이 물어보셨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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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죠?
예. 음. 음.
빈티지예요. 사람들이 물어봤을 때 제가 어, 빈티지입니다 라고 말하는데 누가 댓글 달았더라고. 그냥 빈티지라고만 말씀하시면 섭섭해요. 라벨을 알려주세요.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라벨을 알려드렸는데 구할 수 없는 것 같지 않아요?
음, 네.
그쵸? 부산공원 앞에 있는 에, 그 빈티지 가게에서 구입한 거예요.
저희 갔던데. 예. 음.
얘는 뭐 이렇게 데님이랑도 입어도 괜찮지만 오히려 포멀한 의상에다가 같이 입으면 멋스럽죠.
음. 음.
아, 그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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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이것도 제가 진짜 많이 입었거든요. 이거는 사실 막내 피디님이 잠옷으로 입던 거예요. 근데 이거 버린다고 하더라고요. 냄새가 나서 이제는 못 입겠다, 버려야겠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주워왔어요.
아.
<laughs> 근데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이게 탐탐클럽이라는 밴드예요. 이거 되게 멋스럽지 않아요?
멋있어요.
어.
되게 쿨해 보이는 무드?
그쵸?
뭔가?
이거는 거기서 구입한 거예요. 우리 옛날에 티셔츠 잘못 구입한 데 있죠? 멸단?
바퀴벌레.
어, 바퀴벌레 <laughs> 새콤 티셔츠 구입한 데 있죠? 거기서 파는 거예요.
아.
그 티셔츠 가게에 예쁜 티셔츠가 많은데 우리가 진짜 안 예쁜 티셔츠를 그때 골랐던 거고 거기서 산 게 되게 많아요.
음.
이것도 거기서 산 거예요. 제가 샀어요.
음.
이런 티셔츠들이 많아.
음.
엠 이거는 라지. 이것도 거기서 산 거예요. 이거 스미스 밴드 티셔츠예요.
음.
거기 이제 밴드 티셔츠가 진짜 많아요.
음. 음.
좀 멋스러운 거, 남들 안 입는 거 그런 거 입고 싶다.
음. 맞아. 음.
그럼 그 사이트 가시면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아, 이 티셔츠도 있네요. 이 티셔츠. <laughs> 여섯 번째 생일이라고 생일 티셔츠 막내 피디님이 이거를 제작을 한 거예요.
어. 음. 음.
사람들이 진짜 많이 물어봤어요.
음.
어디서 하는 거냐. 막 지인한테 부탁해서 한 거라서 열 장 정도 발주했나?
음. 음.
그래서 알려드릴 수가 없었어요.
음.
여기 이렇게 있어.
<laughs>
이준이 것도 있고.
아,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엽죠 이거.
어.
주변 사람들이랑 같이 입자 해가지고 한 건데 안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주변 친구한테도 막 이렇게 주고 했는데 안 좋아하더라고요. 구독자 이벤트 같은 거 좀 할까? 근데 이걸 원하실까 구독자들이?
어, 신우 팬이 얼마나 많은데요, 언니.
그래요? 아,
아, 지금 이모 팬들 함성 소리가 들려요, 저는.
이거 구독자 이벤트 할게요.
<laughs>
그 신우 이준이 생일 기념 티셔츠 구독자 이벤트 진행합니다. 신우 이준이의 찐팬을 인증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 티셔츠를 선물로 보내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응모해주세요.
음.
많이 많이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어떤 건 드리면 안 되잖아요.
<laughs> 언니도 하나 있어야죠.
되죠? 난 괜찮아. 맨날 봐가지고 애들.
아니, 아니.
<laughs> 냄새 하나도 안 나. <laughs> 페브리즈 뿌려서 보내드리면 안 되나요? 아, 이것도 있어. 마르지엘라 그 팩이에요.
회색 팩이 오기 전에 언니의 사랑을 독차지한 애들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얘도 진짜 많이 입었죠.
이거 그때 거의 언니 약간 문신설 있었어요. <laughs> 그 해에 진짜 많이 입어가지고.
아, 아, 이게 그 후들후들해지는 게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많이 입었죠.
음. 근데 뭔가 언니 진짜 많이 입으시고 하시는데도 되게 컨디션이 좋은 것 같아요. 관리법이 따로 있진 않으시죠? 뭐 건조기 절대 안 돌린다거나.
예. 아, 저는 무조건 건조기를 돌려요.
<laughs>
저는 무조건 건조기를 돌려서 옷이 좀 상하는 걸 좋아해요.
많이 입은 듯한.
어, 많이 입은 듯하게.
네.
무조건 건조기를 돌려요.
음.
그게 관리법입니다.
그냥 아예 막대해라.
예.
<laughs>
아, 그리고 이거.
이거 최근에 베를린 가서 입고 올리셔서 댓글이 엄청 많던데.
맞아요. 이거 사람들이 엄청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이거는 낸시부라는 브랜드의 티셔츠예요.
음.
독특한 디자인들이 되게 많아요.
음.
사랑사랑스럽고 막 이래서 눈여겨보고 있다가 진짜 오랜만에 여기 들어갔는데 이 티셔츠가 솔드 아웃이 됐다가 다시 나왔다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어요.
음.
근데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음.
입으면 약간 동화 속에 있는 느낌?
어, 되게 사랑스러워 보여요.
맞아. 아, 이거 가야죠. 플랙. 이거 기억나죠? 우리 부산에서 팬미팅 했었을 때 그때 게릴라 콘서트 성공적이었잖아요.
부산에서. 네. <laughs> 그럼요.
딱 저 로고만 딱 이렇게 써있는 거.
음.
얘는 이렇게 길지 않아가지고 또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아.
맞아요.
이것도 저 자주 입어요. 얘는 기억이 정확히 나지 않지만 디올에서 쇼를 할 때 invitation 같은 그런 거였나?
음.
근데 이거 입었더니 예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것도 자주 입어요. 이 티셔츠도 입으면 무조건 물어봐요.
어.
페얼스에서 샀나 도산공원 앞에서 샀나 기억이 잘 나지 않아.
어.
근데 이거 빨강이 너무 예쁜 빨강이죠.
음.
제가 좋아하는 티셔츠 품이 있어요.
음.
두 뺨.
음.
그래서 이건 안 입어보고 그냥 산 거예요.
음.
자기가 좋아하는 티셔츠의 품을 기억해 놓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laughs> 음.
이것도 입으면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얘도 그 페얼스 빈티지 샵에서 구입한 거. 이거는 도산공원.
음.
이건 페얼스. 이거 우리 스타일리스트 실장님도 이거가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 뭐야? 어디서 샀어요? 그랬더니 페얼스에서 샀대.
네.
어 빈티지인데 왜 하나밖에 없는데? 근데 있더라고요.
신기해요.
신기하죠?
어.
아, 이것도 하나 해야겠다.
짜잔! 이건 이제 포니테일. 이거 너무 예쁘죠?
귀여워요.
이렇게 뽕뽕뽕뽕뽕뽕뽕 구멍이 뚫려가지고 소녀들이 입는 캐미솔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쵸?
음.
그 앞에 이렇게 딱 장미도 이렇게 있고 이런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아우, 이거 이 티셔츠 어때요? 이것도 플랙이랑 콜라보를 누가 했더라고요.
어, 네.
그림 그리시는 분. 작가님의 그림을 소장하는 거는 사실 좀 가격대도 있고 하잖아요.
음.
그거를 이제 매일매일 입을 수 있으니까. 이것도 예쁘잖아요.
음.
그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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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느에서 샀어요.
너무 귀여운데요?
그냥 가판대에서 비공식으로 그냥 팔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제가 산다고 했더니 되게 의아해 하시더라고요.
음. 하시는 분이?
판매하시는 분이.
<laughs>
근데 사이즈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이것도 있네. 이거 사람들이 많이 물어봤어.
음.
베를린에 있는 면세점에서 월포드가 있는 거예요.
어.
이거 월포드 제품이거든요.
음.
시간이 좀 남고 그래갖고 아 뭐하지 하다가 이제 월포드에 그냥 들어간 거야.
음.
근데 이게 있어가지고 한번 입어보자. 입었는데 예뻤잖아요.
음.
이게 그 컬러도 예쁘지만 약간 월포드 특유의 탄성?
음.
이 감이 너무 좋아. 약간 실키 실키 하면서도 쫀득쫀득한.
음. 음.
이제 몸에 쫀쫀하게 붙어가지고 그게 너무 예뻐요. 저는 X small.
음.
근데 이거는 사이즈가 없었나 봐. 이건 스몰을 샀네.
음.
이렇게 하면 또 이 안에 속옷은 어떻게 입나요?
어, 맞아요.
꼭 물어보시거든요.
어.
니플 패치 붙이시면 돼요.
음.
이거 완전 강추. 그리고 이것도 사람들이 진짜 많이 물어봐요.
맞아요.
이거 진짜 예쁘죠?
네.
이게 아마 그 하와이 브랜드인 것 같아요.
와하인? 아.
그래갖고 직구했어요. 이거 예쁘지 않아요?
음.
컬러가 진짜 예쁘죠?
진짜 흔치 않은 컬러 배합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노랑이랑 하늘이네요.
음.
사이즈는 X small.
음.
이게 조직감도 좀 이렇게 탕탕한.
그 피케티에 많이 쓰이는 뭔가 그런 소재 같아요.
맞아요. 근데 피케보다 훨씬 두꺼워.
도톰하죠. 어.
어, 두꺼워, 두꺼워요.
어.
이것도 제주도에서 입었던 엔유. 엔유 제가 또 모델이잖아요.
음.
이게 약간 스트라이프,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 줄무늬 인간 아니에요?
<laughs>
이런 건 또 여름에 하나 있으면은 괜찮죠?
음. 음.
그리고 얘가 약간 니트 소재여가지고 티셔츠보다 좀 더 좀 갖춰 입은 느낌이 좀 나잖아요.
음. 음.
짠! 요거는 지금 가장 최근에 구매한 베를린에서 구매했어요.
음.
웨일스보너 제품인데 얘가 마침 그 부스토어에서 이십 퍼센트 세일을 하는 거예요. 그럼 사야지.
음.
근데 남성 섹션에 걸려 있었던 건데 사이즈가 딱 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인스타그램에 보면 댓글에 그 티셔츠 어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스펠링을 잘 아는 데는 바로 달아드리지만 얘는 스펠링 좀 헷갈린단 말이에요. 확인을 하고 해야겠다. 근데 신우가 막 오는 시간이 되고 이준이가 또 말 시키고 그러면 그 까먹는 거예요. 댓글 다는 거를 까먹고 다음 피드가 돼버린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음.
저도 좀 사정이 있어요. <laughs> 아, 이것도 되게 이번에 많이 물어보셨죠?
음.
이건 아밤 제품이에요.
음.
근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게 진짜 제가 유튜브 찍을 때도 많이 입고 니트인데 얘는 얘랑 데님만 딱 입으면 그냥 딱 멋쟁이.
음. 음.
그리고 이 라인 같은 것도 너무 예뻐가지고 몸이 좀 예뻐 보이는.
음.
아, 이것도 많이 물어보셨어 이번에. 짜잔!
어, 그 유튜브 댓글에도 많이 있었어요.
물어보셨죠? 어, 이거 알랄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거 약간 그거 같지 않아?
네.
스포츠 선수들이 입는 그런 저지 같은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뭔가 스포티하게 그렇게 입으면 예쁘더라고요.
맞아. 음.
아, 그리고 이것도 많이 물어보셨어. 짠! 이건 이제 워리어스의 저지인데 이거 아동용이에요. 어, 아동용 중에서도 S야. 이거 원래 다 큰 거밖에 없더라고요. 어른들 거 사러 갔더니 프랑스에 있는 농구용품 파는 샵이 있더라고요.
음. 음.
이거 그냥 진이랑 입어도 진짜 예쁘고 반바지랑 입어도 진짜 예쁘고.
음.
아, 더 보여드려야 되는데 더 없는데. 어쨌든 아, 이렇게 해가지고 저의 여름 티셔츠 궁금하셨던 것들 좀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오늘 티셔츠 정리하면서 아, 이런 티셔츠가 있었구나 좀 저도 정리하는 그런 시간이 돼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더 이상 인스타에 말고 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아이템으로 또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 아, 티셔츠 고르는 꿀팁 뭐 이런 거 좀 알려드려야 되나?
있어요?
그거는 감이에요. 어. 아, 이런 거 좀 알려드릴까? 아, 봐봐요.
음.
그 요새 그 베이비 티셔츠 같은 거 많이 입으니까 이거 많이 물어봤어, 사람들이.
음.
이거.
맞아요.
이거 예쁘죠?
음.
이준이가 입어도 될 것 같지 않아?
<laughs>
이게 늘어나는 소재에. 그래도 인터넷에서 샀거든. 한 네 개 정도 이렇게 사는 거 아니에요?
어, 도전도 안 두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실패 하나도 안 두려워요.
네.
실패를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아, 나 이거 해서 못 입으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으로 시작하면은 예쁜 티셔츠를 고르기가 어려워요.
음. 음.
아이, 실패하면 뭐, 아이, 누구 주지? 뭐 이런 마음. 그런 마음으로 가지시면은 이제 티셔츠를 구하는 감이 쌓인다라는 명언을 남겨드립니다. 아, 양말도 좀 알려드려요?
아니, 아니요. 이제 그만.
양말 엄청 궁금해하셔.
제발 끝낼게요.
아! 그리고 옷장에는 페브리즈! 옷장에는 진짜 페브리즈예요. 아, 이거를 해줬어야 되는데 옷장에는 페브리즈예요. <laughs> 좀 뿌려요, 진짜.
네.
이렇게 많이 뿌려야 돼, 많이.